매일 운동하는데도 치매 위험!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밴더빌트 대학 연구팀이 평균 71세 노인 400여 명을 7년간 추적 조사했는데요. 하루 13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들은 운동을 하더라도 뇌가 빠르게 위축되고 인지 기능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기억력, 처리 속도, 언어 능력까지 눈에 띄게 저하됐고 치매 유전자인 APOE4를 가진 사람일수록 더 심각했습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혈액순환 저하, 염증 증가, 뇌세포 연결 약화로 신경퇴행이 가속된다는 게 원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자주 움직이는 게 더 중요하다. 자, 그럼 실천 방법으로는 매시간 스트레칭 또는 5분 걷기, 스탠딩 책상 활용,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걷기 등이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뇌를 지킵니다. 움직임이 곧 뇌 건강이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